안녕하세요. 어르신의 건강과 행복을 위한 가장 든든한 노인복지시설을 만들어가는 케어스토리 강성만 국장입니다. 노인 장기요양보험법 제35조 제5항과 제6항에서는 영리를 목적으로 수급자가 부담하는 재가 및 시설급여 비용, 즉 본인부담금을 면제하거나 감경하는 행위를 하여서는 아니 된다고 규정함과 동시에 누구든지 영리를 목적으로 금전, 물품, 노무, 향응, 그 밖에 이익을 제공하거나 제공할 것을 약속하는 방법으로 수급자를 장기요양기관에 소개, 알선 또는 유인하는 행위 및 이를 조장하는 행위를 하여서는 아니 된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본인 부담금을 할인해 드릴 테니까 우리 시설로 오시라고 어르신과 보호자를 현혹하는 호객행위나 아예 대놓고 어르신과 보호자분들께 현금을 지원해 드릴 테니까 우리 시설을 이용하시거나 입소하시라고 유인하는 행위 일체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노인장기요양보험법 시행규칙 별표 2 행정처분의 기준을 보시면 장기요양기관에 대한 개별 처벌 기준에서 법 제35조 제5항을 위반하여 본인부담금을 면제하거나 감경하는 행위를 하는 경우에 대해서는 장기요양기관에게 1차 위반만 해도 업무정지 1개월을, 2차 위반에서는 업무정지 3개월을, 3차 위반에서는 바로 지정취소 처분을 내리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즉, 호객행위나 유인행위는 장기요양기관이 하는 위법행위이므로 처벌 규정도 장기요양기관에 해당하는 처벌 규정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법 제35조 제6항을 위반하여 수급자를 소개, 알선 또는 유인하는 행위 및 이를 조장하는 행위를 한 경우에도 1차 위반에서 장기요양기관의 업무정지 1개월을, 2차 위반에서는 업무정지 3개월을, 그리고 3차 위반에서는 지정취소 처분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요즘 요양원과 주간보호시설이 각 지역마다 무척 많이 설립되었습니다. 물론 노인 인구가 가파르게 증가하고 이에 따라 노인성 질병으로 어려움을 겪으시는 어르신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어르신들을 위한 적절한 장기요양 서비스의 제공을 위해서는 많은 기관의 설립이 필요한 것이 사실입니다.
또한 장기요양기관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관이기 때문에 더 많은 기관이 설립되어서 기관끼리의 서비스 경쟁을 통해 장기요양 서비스의 질을 더욱 향상시킬 필요도 있습니다. 하지만 수급자 어르신 유치를 위해서 본인 부담금을 할인하는 행위는 말씀드린 것처럼 명백한 위법 행위이며 이에 따른 처벌 규정도 분명함을 알아두어야 합니다. 그런데 솔직히 보호자의 입장에서는 본인 부담금의 할인이나 현금 지원을 통한 기관 이용이 왜 위법한 것인지 잘 이해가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운영은 시설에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시설에서 보호자분들께 본인 부담금을 할인해 드려도 운영상에만 지장이 없다면 보호자에게 부담이 되는 본인 부담금 정도는 할인해 줄 수도 있는 것 아니냐고 반문하실 수 있습니다. 맞는 말씀입니다. 장기요양기관의 운영에 큰 지장이 없는 범위 내에서 본인 부담금을 할인해 줄 수 있는 여력이 된다면, 혹은 대표자가 나는 운영에 따른 수익이 필요 없으니까 내 수익만큼 보호자분들께 수급자 어르신의 본인 부담금을 할인해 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본인 부담금을 할인해 주면서 자기 수익을 내려놓을 수 있는 장기요양기관 운영자가 과연 우리나라에 얼마나 될까요? 특히 본인 부담금은 수가, 즉 법정 이용료 중에서 적게는 7%부터 많게는 최대 20%까지의 비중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1등급 어르신께서 1일간 노인요양시설을 이용하신다면 2020년 기준으로 70,990원의 법정 이용료가 발생합니다. 이 중에서 본인 부담금에 따라 8%, 12%, 20%를 보호자분께서 시설에 납부하시게 됩니다. 그럼 하루를 기준으로 8%일 때는 5,679원이, 12%일 때는 8,518원이, 20%일 때는 14,198원을 보호자분께서 시설에 본인 부담금으로 납부합니다. 30일을 한 달로 보고 계산해 본다면 8% 어르신은 17만 370원을, 12% 어르신은 25만 5,540원을, 20% 일반 대상자 어르신은 42만 5,940원의 본인 부담금이 발생합니다. 본인 부담금 금액을 하루로 봤을 때는 7, 8천 원 하는 적은 금액 같지만 한 달로 또는 1년으로 놓고 계산해 봤을 때는 상당한 금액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러한 본인 부담금을 할인하면 시설에는 어떠한 악영향이 발생하기에 법에서 1차 위반만으로도 1개월의 업무정지 처분을 내리는 다소 엄격한 규정을 두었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바로 본인 부담금을 할인해 준 만큼 기관의 장기요양 서비스 질이 형편없이 떨어지기 때문이죠. 자, 쉽게 생각해 보겠습니다. 9분의 어르신을 모시는 노인요양 공동생활 가정이 있는데 이 시설의 어르신들이 모두 일반 대상자, 즉 20% 본인 부담률을 적용받는 3등급 어르신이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하루 수가는 2020년을 기준으로 3등급 노인요양 공동생활 가정 수가 53,230원이 되기 때문에 1개월간 이 9분이 노인요양 공동생활 가정에서 생활하신다면 가산금이나 비급여 수입을 제외하고 생각해 볼 때 53,230원 곱하기 9분 곱하기 30일로 계산해서 간단하게 1437만 2,100원의 장기요양급여 수입이 시설에 발생합니다. 여기서 세 분의 어르신 본인 부담금을 할인해드렸다고 한다면 53,230원 곱하기 20% 곱하기 30일 곱하기 어르신 3분이라고 했을 때 95만 8,140원이 됩니다. 이를 1년으로 환산해 본다면 95만 8,140원 곱하기 12개월이 되므로 약 1,149만 7,680원의 할인액이 누적됩니다. 1년 누적 할인액으로 생각해보면 엄청나게 큰 금액이 되죠. 요양보호사 선생님 한 분의 한 달 인건비를 190만 원 정도로 생각해 본다면 거의 요양보호사 선생님 한 분의 1년 인건비의 절반에 육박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큰 금액을 1년간 할인한다면 분명 운영자는 다른 부분에서 할인한 본인 부담금만큼의 회수를 고려해 보게 될 것입니다. 즉, 한 달에 100만 원 가까운 본인 부담금을 할인한 만큼 겨울에는 난방을 덜 돌려서라도 절약한 난방비로 본인 부담금 할인액을 대체한다든지 어르신께 제공할 식재료비를 아끼고 아껴서라도 할인한 본인 부담금을 만회하려고 할 수도 있습니다. 결국 할인한 본인 부담금만큼 운영비를 절감하기 때문에 서비스 질은 형편없이 떨어지게 되고 그 피해는 고스란히 어르신께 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 보호자 여러분. 여러분의 부모님께서 본인 부담금 할인으로 추운 방에 계시게 된다거나 재미없는 색연필 색칠 프로그램만을 하루 종일 하게 된다거나 저급한 식사를 대접받게 되신다면 어떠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의 부모님이신 수급자 어르신의 건강과 행복을 위하여 좋은 노인복지시설을 부모님께 제공해드리고 싶으시다면 본인 부담금 할인은 절대로 기관에 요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시설을 운영하시는 여러분, 본인 부담금을 할인해서라도 어르신을 유치하고자 하신다면 결국 제살 깎아먹기가 될 뿐만 아니라 이로 인해서 업무정지라는 혹독한 처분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반드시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앞으로 시설을 운영하실 여러분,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본인 부담금 할인은 결국 저급한 서비스를 야기하는 악순환의 고리가 된다는 것을 꼭 명심해 두시기 바랍니다. 전국적으로 2019년 12월 12일에 시행된 장기요양기관 지정제 이전에 기관을 설립하고자 해서 많은 주간보호시설들이 각 지역마다 설치되어 지역 내 주간보호시설 간의 수급자 어르신 유치 경쟁이 상당한 상황입니다. 주간보호시설이 많이 설치됨에 따라서 수급자 어르신을 모시기 위해 시설마다 나름대로의 서비스 전략으로 어르신과 보호자분들께 적극적으로 어필하는 것은 분명 소비자가 되는 수급자 어르신과 보호자분들의 입장에서는 매우 좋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상황을 악용해서 본인 부담금을 할인하는 장기요양기관이나 본인 부담금 할인을 장기요양기관에 당당히 요구하는 보호자분들은 어르신의 건강과 행복을 향한 많은 전국의 장기요양기관들의 선의의 경쟁을 해치는 범법자임을 분명히 밝혀둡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장기요양기관 종사자분들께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혹시 여러분의 시설이 수급자 어르신 유인을 목적으로 보호자분들께 본인 부담금을 할인해드리고 있다면 즉각 시군구 사회복지과로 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선의의 신고가 어르신의 건강과 행복을 위한 가장 든든한 노인복지시설을 만들어가는 첫 단추가 될 것입니다. 본인 부담금은 할인하라고 있는 것이 아니라 수준 높은 장기요양 서비스를 완성시키는 보호자의 역할이 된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